안녕하세요. <laughs> 잘 들리시나요? 목소리? <laughs> 안녕하세요. 지금 너무 떨리는데. 자, 그러면 여러분이 다들 저를 보고 싶어 하시니까 나타나 보도록 할까요? 와, 어? <laughs> 슈르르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키요이 코코로라고 합니다. <laughs> 오늘 이렇게 데뷔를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또 떨리고 설레네요. <laughs> 저의 첫 데뷔를 기다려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야, 완전 이쁘잖아요. <laughs> 아, 감사해요. 제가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말을 해야 할지 <laughs> 잘 모르겠지만 또 여러분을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오고 또 만나고 싶었거든요. 이렇게 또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자, <laughs> 데뷔 방송이 시작되었으니 저를 알아가보는 시간을 또 가져야겠죠? 그래서 제가 PPT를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. 우선 첫 장, 가장 기본적인 소개죠. 꽃과 꿈의 신 키요이 코코로를 소개합니다. 제 프로필이죠. 제 이름은 키요이 코코로, 영문 표시도 함께 적혀있어요. 그리고 나이. <laughs> 제가 나이에 좀 민감하거든요. 뭐 대충 22세라고 적어놨는데 저는 인간 기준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. 저는 언제까지나 신이기 때문에 사실 나이 세는 거를 포기했다고 생각하는 편이 좋죠. 할머니, 나가. 나 진짜 누가 봐도 외모만 보면 막 17살, 18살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생일. <laughs> 제 생일은 12월 27일이에요. 생일 때도 제가 큰 이벤트 준비해서 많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PPT 다음 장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? 자, 제 취향 소개란인데요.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도 소개를 빼먹을 수가 없겠죠? 우선 좀 여기서 의문이 드실 수도 있어요. 아니, 도대체 유령이 왜 좋아하는 란에 들어가 있지? 유령이 왜 좋지? 이렇게 좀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꽤 있을 텐데 제가 무서운 걸 좋아합니다. <laughs> 평소에 공포게임 영상도 자주 보고 공포영화도 좋아하는 편이고 공포게임을 직접 플레이하는 것도 좋아해요.
좀 되게 특이한 케이스죠. 제가 이제 공포에 내성이 생긴 건지는 모르겠는데 별로 그렇게 놀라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그래서 공포스러운 거 좋아하는 거에 한번 넣어봤어요. 이제 좋아하는 작품과 좋아하는 노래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. 첫 번째 작품은 전지적 독자 시점이라는 작품이에요. 제가 이거를 웹툰으로도 보고 소설로도 봤었는데 진짜 스토리 너무 좋아요. 이 전지적 독자 시점이 사실 꽤나 유명한 작품이라 보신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진짜 보시길 완전 추천드려요. 뭐 장르는 안 가리는 것 같은데 귀멸의 칼날이라는 작품이 액션씬이 정말 너무 맛깔나고 재밌어서 너무너무 좋아하는 작품 중 하나예요. 자, 그 다음 작품. 이거는 조금 생소할지도 모르겠다. 혹시 역전재판이라고 다들 아실까요? 아마 모르는 분들도 좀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제가 역전재판을 스팀으로 게임으로 사서 시작을 했었는데요. 너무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또 추리법정? 이런 느낌도 굉장히 좋아하고 해결되지 않은 사건들을 풀어가면서 뭔가 진상을 밝혀내는 그런 걸 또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재미있게 플레이한 작품 중 하나예요. 다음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노래입니다. 제가 요새 밴드에 굉장히 빠져있어요. <laughs> 원래는 밴드에 별로 관심이 없었거든요. 최근 들어 굉장히 관심이 많이 생겨가지고 진짜 밴드 노래가 좋은 게 진짜 많아요. 첫 번째는 원리퍼블릭의 노바디라는 노래인데 괴수파로라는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OST 중 하나거든요. 이 노래가 진짜 좋아요. 제가 뭔가 듣자마자 꽂히는 노래가 흔하지 않은데 이거가 진짜 듣자마자 꽂히더라고요. 안 들어보신 분들은 <laughs> 꼭 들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자기소개 PPT가 끝났으니까 제 모습을 또 자세히 보여드려야겠죠? 저의 표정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, 코저씨라 했어? 아? 제가 좋아요? <laughs> 아, 제가 좋아요? 지금 뭐 하자는 거지? <laughs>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습도 보여드려야겠죠? 끈도 찰랑찰랑 거리고 제가 또 꽃의 신인 만큼 이렇게 곳곳에 꽃이 달린 띠라거나 이런 것들을 한번 구경을 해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니까 제가 어떤 사람인지 조금 아시겠나요? <laughs> 오늘 데뷔 방송 보러 와주시고 챙기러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바.